로마서 팔 장 십팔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은 누가 바라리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주님께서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시고 임마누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님이 저희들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은 우리들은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인생임을 주님 고백합니다. 질그릇과 같은 저희들에게 보배이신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보배롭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마음껏 오시옵소서. 오셔서 저희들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심령 심령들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뿐만 아니라 성령님 이 한 시간에도 저들을 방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대림절, 대강절, 강림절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달력을 이제 보시면은 주일날, 주일날 그 달력에 거기에 이제 그 교회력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어. 우리가 어 지금 사용하는 그 달력은 감리교단에서 어 특별히 이제 제작을 이렇게 한 그러한 이제 달력이에요. 올해 것도 마찬가지, 이제 이천이십 년 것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어, 교회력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주로 어떻게 보면은 그 교회로는 끝났어요. 끝나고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대림절 첫 번째 주 교회력으로 이제 오늘부터 새롭게 출발을 해서 일 년이 진행이 됩니다. 그 교회 모든 교회의 어떤 그, 어, 그것도 십일월 말이면 다 끝나는 거예요. 십일월 말로 딱 끝나서 정리정돈이 다 되고 십이월 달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거를 볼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뭔가를 기다린다라고 하는 거는 참으로 중요한 거죠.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을. 특별히 이제 우리는 이미 초림하신 주님이 이 땅 위에 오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사역을 다 감당하시고 이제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거예요. 다시. 다시 오셔서, 다시 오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그 모든 역사를 이제 종지부를 찍는 그러한 일들을 주님이 감당을 하실 것입니다. 기다림 속에는 때로는 어떤 설레임도 있고, 그리고 또 뭐 가슴에 애절한 그런 감정도 깃들일 수 있고, 기쁨도 있을 수 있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그 경험들이 있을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내가 멀리 떠난 남편을 기다리다가 죽어서 화석이 되었다는 그 전설의 돌, 또한 그 위에 기다렸다는 돌, 망부석. 망부석에 관한 이야기죠. 그 망부석에 관한 그 전설은 한국의 여러 지방에 그 이런 망부석에 관한 이야기는 많아요. 대표적인, 대표적인 것이 신라 눌지왕 때 이 박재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일본에 가서, 일본에 가서 볼모로 잡혀있던 그 왕자를 구출을 하고 이 박재상이 거기에서 이제 죽는 거예요. 근데 그의 아내는 그거를 알지 못하고 남편이 돌아오기만을 학수고대를 하면서 수리재라고 하는 그 높은 그 바위 위에 올라가서 외국, 그러니까 일본을 향해서 그 외국을 바라보면서 그 남편이 속히 돌아오기를 그 기다리는 그 통곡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애절하게 기다리다가 돌 그런 부처가 됐다. 그래서 어, 훗날에 그 바위를 일컬어서 망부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어, 이제 하는 그런 어떤 얘기가 있죠. 예, 저희 집에 관한 얘기를 잠깐 그 말씀을 이제 드리면은, 뭐 저희 요즘 그 애완견을 키는 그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천만이 넘어가요. 천만이 넘어가요. 근데 저희도 뭐 그 애완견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어 키우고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그렇게 없었어요. 없었는데 천구백십칠 년도에 어떤 청년이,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지인의 그 청년이 죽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개 세 마리를 데리고 살았어요. 그 청년이 죽으니까 개 세 마리가 그냥 남은 거예요. 이제 우리가 죽었다는 얘기 듣고 이제 그 죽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연락이 없어서 이제 그 아파트 문을 두드려가지고 그 안 되어가지고 막 경비실 열어가지고 보니까 죽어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 개 세 마리가 왔다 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걸 차마 놓고 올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 마리를 우리가 산 생명이기 때문에 데려왔어요. 데려와가지고 우리가 이제 키울 그 능력도 없고 또 키워볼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 개들을 누구한테 줘야 되겠다. 아니면 그 가면 다 바로 죽인다며, 이게 뭐예요? 저기에서 안락사를 시킨다며요. 거기서 가장 이쁜 까미라는 애는 어떤 사람이 개 볼 줄 아는 사람인지 모르지만은 빨리 가져갔어요. 입양이 빨리 됐어요. 그래서 두 마리를 나폴레옹과 만증이를 이제 키우게 됐는데, 만증이 나이가 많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나폴레옹은 예, 뭐 그래도 한 일곱, 여덟 살 됐으니까 많이 됐죠. 그래도. 키우다가 아내가 이제 그걸 키우는데 아내밖에 모르는 거예요. 저도 물고 많이 물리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은, 그 나폴레옹이는 오로지 아내밖에 없어요. 그 밖에 나가면은 하루 종일 시무룩하게 코를 빠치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냥. 어? 그러다가 이제 들어오면은 막 반가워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개 키워, 개 키워본 사람은 아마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제주도 그 여행을 이렇게 갔었죠. 동작지방에서. 그래서 삼 박 사 일 동안 갔다가 이제 오니까 막 그냥 이 나폴레옹이가 막 그냥, 어? 막 끙끙거리면서 뭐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어, 어디 갔다 왔냐고 하면서 나름대로 얘기하는 거죠. 막 그러면서 막 팍팍 뛰면서 막 그냥 그렇게 그냥 막 꽥꽥거리면서 막 스트레스 받다고 하는 것이죠. 막 그렇게 막 기다리는 거예요. 막, 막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막 꽥꽥 해가면서 막 그냥, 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은 그 나폴레옹이가 기다리는 거는 오로지 주인 아내였습니다. 오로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강림절 첫 번째 주일 이 예배 설교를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거에서 계속 묵상을 이렇게 했어요. 우리는 정말 예수 믿으면서 주님을 그렇게 애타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다리는가. 제가 이제 지난 주간에 이제 그 장모님 추도일이라서 하동을 갔다 왔어요. 하동을 갔다 와가지고 장모님 그 산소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기도를 이렇게 같이 식구들을 이제 같이 하는데, 그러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느냐면은 우리 장모님뿐만 아니라 지금 무덤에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무덤에 있는 사람들이 도대체 누구를 기다릴까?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지 않느냐? 어? 다시 오셔서, 오셔서 나에게도 신령한 부활을 허락해달라고 하면서 지금 무덤에서 한없이 한없이 기다리는 그 영혼들, 그런 것들을 조용히 생각을, 묵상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은 피조물도 예수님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피조물들도. 어. 자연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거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구약에서 예언된 그 메시아는 이미 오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다리는 민족이었습니다. 이천 년 동안 그들은 오실 메시아를 학수고대하면서 기다렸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 막상 메시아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 오신 예수님을 저들은 맞이하지를 못했죠. 지금도 메시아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미 오셨는데. 그런데 성경의 마지막에 이렇게 보면은, 보면은 이스라엘이, 우리는 재림 예수를 기다리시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에는 오시는 예수님이 초림이에요. 그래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다시 오시는 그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구원받는 그 장면들이 성경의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뭡니까? 기다림입니다. 기다리는 거예요. 누구를 기다리느냐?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시 오시는 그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다시 오시는 그 주님을 맞이하기 위하여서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신부로서 예배하고 준비하면서 단장을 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를 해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그 뒤로 이 창조의 세계가 한마디로 무질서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창조의 세계가 신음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도 신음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은 인간 편리의 생활을 위하여서 오늘도 땅을 다 파엎고 나무를 다 자르고 뭐 하면서 개발이라고 하는 이름 아래 지금 얼마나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인간들의 편익을 따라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지만은 이 자연의 세계는 신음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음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맨 처음에 창조한 세계는 땀 흘리지 않아도 먹고 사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땀을 흘려야만 했고 일을 해야만 했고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고 인간들의 이마에서 땀을 흘려야만이 먹고 사는 그런 어떤 세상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무엇보다도 오시는 주님을 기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가 짐승만도 못한 인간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개만도 못한 인간. 개는 주인에게 충성합니다. 개는 주인을 사랑해요. 개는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쳤을 뿐만 아니라 영원 무궁토록 함께 우리와 함께 살고, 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세상에 묻혀가지고 세상 일을 그저 하염없이 그렇게 하다가 이 다음에 우리가 주님 부르셔서 가야 될 때가 오는데 그때 우리는 주님의 낯을 어떻게 배울 수가 있을 것인가? 특별히 이제 이 대림절 절기를 보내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오시는 주님을 이제 묵상을 하고 그리고 또 오시는 그 주님 앞에 아름다운 그 모습으로 세워지기 위하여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성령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느냐? 우리를 지금 준비시키고 그리고 또 다시 오실 주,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고 준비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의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잖아요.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실 뿐만 아니라 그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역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 이미 지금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보좌에만 앉아 계시는 분이 아니라 승천의 그 사역, 하늘에서의 그 사역을 지금 이 땅에서도 성령님으로 지금도 계속적으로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요한계시록 그 이십이 장 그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보면은, 보면은 거기에 그 사도 요한이, 사도 요한이 가장 마지막에 그런 얘기했어요. 오 주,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을 고대합니다. 이렇게 사도 요한이 고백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러한 고백을 한 번이라도 해보셨습니까? 주님 오시옵소서. 근데 주님이 오시는데요, 오실 수가 지금 없는 거예요. 지금 오실 수 있는 조건이 되어져야 돼요. 오실 수 있는 조건이 뭡니까? 첫째는 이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돼야 돼요. 그래서 누가 저요 저는 복음을 듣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시죠. 공평하신 하나님인데 저요, 저는 그 복음에 대해서 한 번도 듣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주님이 심판할 때 공평하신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첫째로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복음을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일단 들어야 돼요. 다 들어야 돼요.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가 돼야 돼요. 뿐만 아니라 또 뭐가 준비해야 되냐? 신부들이 준비가 돼야 돼요. 신부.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보면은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마지막에 한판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싸우는 신부 군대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 군대들이 모집이 되고 그 군대들이 준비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준비가 지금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준비를 위해서 우리가 먼저 나 자신이 말로만 그냥 주 예수님 오시옵소서가 아니라 우리가 주님 오시면 정말 부끄럽지 아니한 그 만남을 갖기 위하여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준비하고 예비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입술을 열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부지런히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배 타고 그리고 또 비행기 타고 가서 땅끝에서 전하지 못한다. 여러분 위치에서 복음이 전파되지 아니하는 그곳, 그곳이 바로 땅끝이에요. 여러분들의 아내가 믿지 아니하면 그곳이 땅끝이에요. 여러분들의 자녀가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그곳이 땅끝이에요. 그곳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요한복음 그, 어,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주셨다. 그러니까 이 성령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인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이 죄와 사망의 법에 잡혀 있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법에 잡혀 있는 그 인간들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에 잡혀 있는 그 영혼들을 구원합니다. 할렐루야! 그 오신 그 주님, 그 오신 주님이 지금도 모든 인간, 여러분들 그 문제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죄의 문제고 하나는 사망의 문제예요. 여러분들 죄의 문제만 걱정하죠? 그래, 죄의 문제는 예수님이 해결했잖아요. 근데 사망의 문제도 해결했어요. 우리 안에 결국에는 우리가 결국엔 죽습니다.
그런데 죽었는데, 죽는데 우리 주님이 그 사망을 생명으로, 부활로 바꾸는 거예요. 그걸 우리들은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대림절을 맞이하여서 주님 오시옵소서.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주님 오시옵소서. 세상에 있는 모든 우주 만물, 이 창조의 세계에 있는 모든 우주 만물들이 주님 오시기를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무덤 속에 지금 잠자는 자들이 주님 오시는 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오시는 주님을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주 만물도 기다리고 죽은 자들도 기다리고 살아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을 기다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시는 주님을 여러분들이 기대하, 기다리시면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백이십 살 살 거예요. 그런데 백이십 살도 짧아요. 금방 가요. 나머지 지금 얼마 남았는지 모르지만은 그 남은 기간 동안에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완전하게 준비를 해서 사도 바울과 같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달리고 내가 믿음을 지키고 의로우신 재판장 앞에서 의의 면류관을 받았으리라 하는 사도 바울의 엄청난 고백처럼 스데반처럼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다 준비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시험 준비를 하지 않은 학생들은 시험 시간이 올, 올, 오면 다 가까워 오면 올수록 얼마나 괴로운 시간을 갖습니까? 그렇죠? 괴롭죠? 아이고 이제 며칠 안 남았네. 아이고 공부는 안 되네요 하면서 막 얼마나 그냥 다급해요. 그런데 시험이 예를 들어서 우리 수능 시험이 예를 들어서 십일월 며칠에 딱 정해졌잖아요. 그런데 뭐 나는 벌써 다 준비됐어. 수능이 다 준비해서 아우 시험 날짜가 왜 이렇게 안 오냐. 아 빨리 좀 왔으면 좋겠는데 내 실력을 마음껏 한번 발휘해야 되겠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안 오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음에 조급해하는 날을 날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평상시에 준비를 잘 감당을 하면서 이 땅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준비를 잘하여서 이 다음에 주님을 기쁨으로 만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대림절 맞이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다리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세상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되지만은 또한 한편으로 오시는 주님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리하여 주님을 기쁨으로 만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하여서 내려오든지 못하든지 복음을 전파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름답게 잘 단장하여서 신부군대에 동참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하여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준비하는, 예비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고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과 기업과 저들의 삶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